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지지옥션배, 자, 김은지 선수 대 최명훈 선수가 만났는데요. 김은지 선수 지금 강행군 중 아닙니까? 자, 이 주 전에는 삼성화재배 예선전을 기어코 기어코 치르고 있었고요. 그리고 지난주에 아 진짜 김은지 선수 큰일 해내지 않았습니까? 오천배 예선을 지금 중국에서 두고 왔기 때문에 지금 체력적으로 김은지 선수 너무나도 지금 힘든 그러한 상황인데요. 자, 상대는 한국 바둑 최고의 호통자 최명훈 선수를 만나지 않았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김은지 선수 최명훈 선수에게 약간 약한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많은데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 그 지긋지긋한 징크스를 깼을지, 자, 이번 지지옥션배 김은지 대 최명훈 과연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김은지 선수고요. 백이 최명훈 선수인데요. 자, 김은지 선수가 양하점 포석 들고 나니까 최명훈 선수가 소목 포석 들고 나오지 않습니까? 최명훈 선수는 약간 이창호 구단하고 비슷한 스타일의 계열이라고 보시면 돼요. 형세 판단이 아주 뛰어나고 끝내기가 좋은 그러한 기사이기 때문에 김은지 선수는 초반부터 아주 난전을 일으켜서 최명훈 선수가 혼이 쏙 빠지게끔 만들어야 되는 그러한 장면인데요. 자, 지금 여기서 김은지 선수 일단 나래자로 소목으로 걸쳐갑니다. 자, 최명훈 선수가 이 장면에서 손을 빼고 붙여두니까, 야, 그렇죠. 이렇게 대사정석 한번 두어보자. 지금 크게 들어오지 않습니까? 자, 이거 끼워 있고요. 자, 이와 같이 두어가게 되면 정말 이 수순 너무나도 어려운, 아이고, 자, 이거 너무나도 어려운 그러한 수순으로 바뀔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대사정석 들어갔는데요. 아, 지금 최명훈 선수가 살짝 비틀었어요. 자, 대사정석으로 가서 복잡해지면 김은지 선수한테 된통 걸릴 게 뻔하니까, 자, 지금처럼 두어 가고 있고요. 자, 이 장면에서 이곳을 끼워옵니다. 자, 그리고 예전에는 무조건 이곳을 연결해라, 그리고 이런 식으로 두어 가라고 우리는 배웠는데, 그리고 지금 이 장면에서 이런 식으로 두어 가게 되면 지금 이 장면에서는, 자, 지금 여기서 이와 같이 한 칸을 뛰어가면서 여기 있는 지금 모양을 지워가는 이러한 선택을 내릴 것이 뻔히 보이기 때문에 저 여기에 벽을 쌓아봤자 이 지금 백의 한 칸으로 인해서 흑의 모양이 다 지워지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그렇죠. 지금처럼 이렇게 두는 수가 발견이 되었기 때문에 저 지금의 백의 이 작전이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형태는 지금 정석과도 같은 형태이기 때문에 자, 김은지 선수가 최대한 잘 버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이것을 갖다 붙이면서 더욱더 적극적으로 바둑을 풀어나가기 시작하는 김은지 선수예요. 자, 그리고 이것을 밀어가니까, 자, 이 장면에서 이것을 두어 간 것은, 자, 지금 이거 손바닥 마주쳐주면 자, 지금 백흑의 모양이 상당히 커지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최명훈 선수가 먼저 달려 들어왔는데요. 김은지 선수도 덮어 씌워 갑니다. 자, 그리고 이것을 나가니까 또 한번 밀어두고요. 자, 이곳까지 두어 갔는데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밀어올 수 있을지 이것도 참으로 궁금해지는 그런 장면이에요. 그럼 김은지 선수가 이거 선수 하나 해두고 지금 이 장면에서 이거 덮어 씌워가면 막상 이 백돌도 조금 위험해 보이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이곳을 두어 왔어요. 자, 그럼 김은지 선수 와, 젖혀갑니다. 지금 이 장면에서 뻗는 것도 아니고 지금 이 장면에서 오히려 세게 젖혀가지 않습니까? 오히려 단수치고 잇고 지금 이곳으로 들어가면 이 머리 맞는 게 너무나도 아프다 이렇게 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젖혀가는데요. 최명훈 선수도 지금은 어쩔 수 없죠. 끊어가야 됩니다. 그러죠. 김은지 선수 뻗어두고요. 자, 이와 같이 뻗어서 싸움을 유도하기 시작하는 김은지 선수인데요. 자, 지나가는 길에 단수 하나 치고요. 자, 이와 같이 지금 지켜두면서 은근히 여기 있는 백두 점을 노리는 척하면서 사실은 좌변에 있는 백한 점을 잡고 싶은 그러한 마음을 지금 본색을 드러내기 시작하는 김은지 선수인데요. 자, 김, 저기 여기서 최명훈 선수가 이와 같이 나래자로 지켜두니까 자, 김은지 선수 덮어씌워 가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최명훈 선수가 이 타이밍에 하나 들여다보면서 어떻게 둘 것이냐 물어보는데 김은지 선수는 두텁게 꽉 이어두었고요. 그리고 이 장면에서 손을 빼서 이곳까지 지금 달려 들어가고 있는데 최명훈 선수는 지금 김은지 선수가 이런 데 두더라도 언제든지 이런 부분이 거의 선수가 듣기 때문에 자, 이 장면 여기 선수가 듣는다고 치면 지금 여기서는 언제든지 이렇게 밖으로 나갈 수 있다, 이러한 뜻을 지금 내비치고 있는 그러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아, 일단은 뭐 김은지 선수도 지켜둘 건 지켜두고 있고요. 자, 이곳으로 붙여옵니다. 이건 한마디로 이곳을 젖히면 맞젖히겠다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곳을 연결하면 같이 이렇게 연결했을 때 여기 지금 하변에 있는 흑돌이 붕 뜨는 그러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자, 이 장면에서 이곳을 뻗었고요. 그리고 이곳을 막아가기 시작하는 최명훈 선수예요. 보다 더 적극적으로 도와갑니다. 자, 두 점머리 두들겨 가고요. 자, 이거 젖혀오니까 와, 김은지 선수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끊어가는데 지금의 장면이라면 이곳을 뻗고 백도 지금 이곳에 끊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이와 같이 두면 지금처럼 이렇게 갈라가는 이러한 수순을 지금 예상하고 있었던 장면에서 김은지 선수는 그냥 아예 그냥 직진으로 갑니다. 또다시 브레이크가 고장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김은지 선수가 이번 오청원배에서 정말 브레이크가 고장난 것처럼 완벽한 전투바둑으로 중국에 내놓으라 하는 그러한 강자들을 다 꺾고 올라오지 않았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김은지 선수 비록 체력적으로는 조금 지쳐 있을 수 있지만 현재 정신력 상태는 아주 끝내주게 좋은 상태다. 왜냐면 계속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승리의 이 느낌을 받아서 지금 최명훈 선수하고 또 바둑을 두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김은지 선수 지금까지는 오 대 오 아주 팽팽한 그러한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고요. 최명훈 선수도 이곳을 갈라감으로써 이제 바둑은 오 대 오 이렇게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곳을 하나 들여다보고요. 자, 이곳을 받아주니까 야, 이 타이밍에 이곳을 가는데 약간 김은지 선수 입장에서도 여길 하나 먼저 끊어두고 이런 식으로 지금 공격을 갔어야 되지 않느냐. 자, 지금 여길 연결하는 수가 상당히 두텁거든요. 하지만 김은지 선수 거침없습니다. 자, 이곳까지 뛰어 들어갔고요. 와, 최명훈 선수 이곳을 한 칸을 뛰면서 여기 하변돌 잡았으니까 이거 지금 좌변은 버릴 수도 있다, 뭐 이러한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곳을 일단 김은지 선수 끊어갔고요. 자, 최명훈 선수 이곳으로 째면서 드디어 나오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자, 김은지 선수 와, 지금 여러분 정말 충격적입니다. 이거는 지금 이곳을 막아오면 끊어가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곳을 두면 또 한번 연결하고요. 자, 이곳을 두었을 때 젖혀가겠다라는 겁니다. 거침없이 끊으면 먹여치기를 하고요. 그리고 이곳까지 거침없이 단수 친 다음에 여길 딱 찔러 들어가는 순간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이곳 단수 치고 이으면 이곳이 지금 이렇게 축이 돼야 되는데 여기 축머리가 딱 와 있거든요. 이건 축이 되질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어쩔 수 없이 이거 찌르고 여기를 두면 이와 같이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이 타이밍에 이곳을 두게 되면 여기 있는 지금 백돌이 뭐 이런 식으로 두면 이 돌을 잡아버리겠다라는 뜻이에요. 와, 김은지 선수 완전히 초반부터 난전을 만들어내고 있지 않습니까? 전투태세 돌입했어요. 자, 최명훈 선수. 자, 그래서 이곳을 하나 일단 찔러가고, 자, 이거 끊어오면 돼. 자, 이거 단수 치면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그 수순으로 가는 겁니다. 이거 먹여치기에서 지금 그 수순으로 가는 거예요. 여기 찔러가서. 자, 하지만 최명훈 선수 이 장면에서 치받아요. 자, 지금 여기서 어떻게 둘 것이냐 물어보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 김은지 선수도 그렇죠. 손을 빼죠. 상대가 지금 먼저 여기서 꿍꿍이를 보이니까 여기를 먼저 들여다보기 시작합니다. 자, 최명훈 선수 입장에서 내친 걸음 이곳으로 두어가고요. 서로가 이렇게 두어가면서 지금 타협이 됐는데요. 아, 이 타협도 지금은 만만치 않은 그러한 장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야, 이곳을 잡았는데 이곳을 잡는 순간 갑자기 그래프가 확 떨어지기 시작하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일단 여길 때려내고 이곳을 받아주면 이 타이밍에 이곳을 두어가면서 이곳으로 지키면 이렇게 밀고 나가면서 이와 같이 압박을 들어갔어야 됐다, 이렇게 인공지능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김은지 선수가 먼저 잡아둡니다. 그리고 단수치고, 자, 이곳으로 지금 달려들면서 최명훈 선수는 일단 중앙 쪽도 어느 정도 두터워졌고, 그리고 이 지금 좌변도 어느 정도 부셨기 때문에 지금 김은지 선수 입장에서는 낙이 없지 않습니까? 뭔가 하변에 있는 돌은 잡혀있고, 그렇다고 백돌도 잡을 수 있는 게 없고, 자, 지금은 확실히 최명훈 선수가 흐름이 좋은 그러한 장면이에요. 자, 그리고 이곳으로 연결을 해둡니다. 아주 지금 최명훈 선수 신바람 났어요. 자, 김은지 선수는 어떻게든 끝내기에 들어가기 직전까지 바둑을 흔들어 내야 됩니다. 자, 최명훈 선수 이곳을 두어갔고요. 자, 이 장면에서 최명훈 선수가 이곳을 두었는데요. 아, 이거 지금 너무 신바람 내는데요. 지금은 여길 하나 지켜뒀어야 돼요. 그 이유는 이곳을 나왔을 때 이 돌이 움직이지 못하게끔 여기 딱 장문처럼 뭔가 돌이 나가 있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두어놨어야 되는데, 자, 지금 이곳을 두어가니까, 그렇죠. 지금 김은지 선수가 이곳을 찔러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이곳으로 끊어오니까, 자, 이건 나가버리기 시작했고요. 자, 이곳을 젖혀오면서 지금 최명훈 선수는 어떻게든 이 바둑, 요 하변만 잡으면 된다, 이러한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은데, 김은지 선수 일단 이곳으로 두어 갑니다. 자, 이곳으로 젖혀오기 시작하는데, 아, 지금 이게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두고 이쪽으로 두게 되면 여길 막아가는 순간에 이 중앙에 있는 백돌이 이게 지금 얼마 도망갈 수가 없거든요. 이렇게 막히면 막혀버리죠. 자, 그렇다고 지금 이곳으로 단수를 치고 이런 식으로, 아이고, 이곳을 반대쪽을 단수치고 나가고 싶지만 이거 또 끊어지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잡히기 때문에, 자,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이곳을 젖혀왔는데요. 김은지 선수 이 장면에서 이거 끊어가고요. 자, 지금 최명훈 선수 이곳으로 뻗었는데, 최명훈 선수 입장에선 이런 식으로 지금 단수를 치고 뭔가 이어서 저 여기 있는 돌을 잡으면 되는 거 아니냐. 지금 이게 근데 단순하게 이렇게 잡아도 안 되는 게, 이게 막혔을 때 약간 이런 식으로 조여서 잡지 않습니까? 자, 이거는 지금 김은지 선수가 훨씬 더 좋다라는 거예요. 이게 조여서 잡히면 이게 안 좋다라는 거예요. 최명훈 선수 지금 조임 당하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이곳을 나갔는데 이거 때려냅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막아왔는데, 자, 지금도 약간 바둑이 좀 복잡해지고 있는 게 뭐냐면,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두고, 자, 이곳을 두었을 때, 자, 지금 이곳을 때려내지 않았습니까? 자, 지금 이곳을 막아갔는데 많은 분들이 아니 이곳을 먼저 찔러 들어가면 어떻게 되느냐. 자, 지금 이곳을 찔러 들어오게 되면요, 이제는 여기로 수를 늘려요. 그리고 여기 건너 붙여놓고 이와 같이 두어가는데, 지금 이 장면에서 만약에 이곳으로만 두어준다면 지금 이거 단수 한 방 치고요. 자, 이렇게 나가버리면 이 수상전은 훨씬 더 백이 수상전이 더 빠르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선 김은지 선수가 또 어떤 수가 있냐면, 자, 이 장면에서, 자, 여러분, 여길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젖히는 수가 있어요. 자, 이곳으로 끊어오면 이렇게 단수 쳐서 이곳을 패로 버텨갔다 했던 거야. 자, 이 좌변 쪽에 팻감이 많기 때문에, 자, 이곳을 어딘가 이렇게 지키면 여길 때려내는 순간, 예를 들어서 이렇게 늦추지 않습니까? 자, 늦추고 지금 여기서 이와 같이 또 한번 막아가게 되어서 이 부분을 지금 패로 만약에 잘못 들어가서 요 요속이 잡히게 되면 이건 백 입장에서 난리가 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가장 안전하게 최명훈 선수가 이곳을 막아왔는데 김은지 선수 하나 젖혀두고요. 자, 그리고 이것을 막아오니까, 자, 이 타이밍에 이와 같이 지금 수를 최대한 늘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곳으로 두는 건 이거 막혀서, 자, 지금 이쪽을 단수 치더라도, 자, 지금 이곳을 연결하면 이와 같이 두었을 때 제가 여기 막히면 이거 좋을 게 없다고 그랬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하나 밀어두는데, 자, 이 타이밍에 하나 젖혀가는 수가 너무나도 기가 막힙니다. 자, 일단은 뻗었는데요. 자, 지금 이곳을 막았다가는 이곳을 끊어버리는 순간 이거 잡으면 여기 좌변의 팻감이 너무 많이 나오죠. 팻감 공장이 하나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와 같이 두어갔고요. 그리고 이곳으로 떡하니 연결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최명훈 선수는 아, 이곳을 젖혀가면서 여기를 지금 나가는 수를 좀 어떻게든 좀 만들어내려고 하는데, 최명훈 선수 입장에서는 지금은 그냥 나가는 수가 좋았어요. 이곳을 그냥 나가고 흑이 이곳을 두면 이와 같이 두어가면서 지금 바둑을 풀어나가는 게 어찌 보면 가장 최선의 방법이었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이곳을 젖히니까 와, 김은지 선수 정확하게 젖혀갔고요. 자, 이곳을 두어가니까 연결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곳으로 호구 쳤는데 지금도 이 수보다는 차라리 막아가는 게 좀 더 나았다, 이러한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자, 일단 이곳을 두어갑니다. 자, 지금 근데 이쪽을 막는 것은, 아, 이거 최, 최명훈 선수가 이곳을 막는 것은 여기가 끊어질까봐, 아, 이거는 지금 여기를 막는 수가 되진 않긴 않겠네요. 자, 그래서 지금 이곳으로 호구 쳤는데 나가버립니다. 그리고 이곳을 뻗었는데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연결하고요. 김은지 선수 지금 이제 승계, 승세를 잡았다, 이렇게 보고 있는 그러한 장면인데요. 아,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두어 갔는데요. 글쎄요, 김은지 선수 입장에서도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젖혀놓고 이렇게 붙여가는 이러한 전략으로 지금 두어가는 게 가장 무난했다, 이렇게 보고 있는 장면인데요. 자, 이곳을 두어가니까 하나 찔러 들어가고요. 자, 그리고 이곳을 뻗게 돼서는 바둑이 또 요동치기 시작합니다. 자, 이곳을 밀어붙였는데, 자, 이곳을 두어가고요. 자, 일단은 젖혀가기 시작하는데, 자, 이곳 끊어가기 시작하는 최명훈 선수예요. 바둑이 아주 아주 복잡해지는데요. 자, 이곳까지 뻗어두고요. 자, 그리고 이곳을 한 칸을 띄었는데, 아, 김은지 선수 이 수가 조금 손바람 낸 거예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곳으로 단수 쳐서 두텁게 잡아둬야 되는데, 자, 이 타이밍에 여길 두는 바람에, 아, 끊어옵니다. 최명훈 선수도 쉽지 않게 가고 있어요. 자, 이거 단수 치니까 나가고요. 자, 이곳으로 이렇게 제압하고 있는데, 최명훈 선수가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까지 두어가면서 지금 이쪽은 뭔가 패로 지금 한바탕 붙어야 되기 때문에 서로가 건드려 가지를 않고 있는 그러한 장면이기도 하고요. 자, 이곳을 두어갔어요. 지금 이쪽 연결하는 수도 있기 때문에 하나 단수를 치고요. 자, 연결을 합니다. 자, 지금 여기 흑돌, 중앙에 있는 흑돌이 지금 약하다 이러한 뜻이에요. 자, 그래서 이곳으로 두어가면서 자연스럽게 지켜가고 있는데, 와, 최명훈 선수 지금 여기서 힘을 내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이 장면에서 한 칸을 뛰니까, 오, 지금 최명훈 선수가 이곳을 끊어갔는데요. 확실히 최명훈 선수가 초읽기에 몰리면서 약간의 실수가 나오기 시작하는 게, 지금은 여길 두고 버텼어야 됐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이곳을 두게 되면 지금 이 장면에서 이런데 하나 들여다보고 이런 식으로 좀 더 버텨가는 이러한 바둑을 두어 갔어야 되지 않느냐, 이러한 지금 평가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아, 지금 여기서 이곳을 끊어가니까 김은지 선수가 먼저 이곳을 막아가면서 지금 이쪽 패를 한번 해보자 이러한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최명훈 선수는 이곳을 뻗었는데요. 아, 물론 지금도 바둑은 살짝 만만치 않은 건 맞습니다. 하지만 김은지 선수가 이곳을 붙여갔고요. 최명훈 선수가 이곳으로 지금 단수를 쳤는데, 아, 인공지능은 지금 이 장면에서 역시 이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단수를 쳤고요. 그리고 이것을 나가니까 일단 때려냈는데 문제는 좌변의 팻감이 좀 있어요. 자, 지금 여기서는 이 좌변이 잡혀서는 또 김은지 선수가 형세상 앞서 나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 중앙까지 생각하시면 이 집이 어마무시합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를 지켜두었는데, 자, 이거 때려냈고요. 자, 지금 이거 찔러 들어오는 거 받아냅니다. 자, 팻감이 많아요. 지금 좌변의 팻감이 많기 때문에 최명훈 선수 입장에서도 이걸 패로 가만히 내비뒀던 건데, 아, 막상 이렇게 패싸움이 일어나니까 이 좌변의 팻감이 너무 많고요. 자, 그리고 최명훈 선수가 지금 이 장면에서 차렷을 하면서 지켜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자 김은지 선수가 이곳을 둠으로써, 자, 이 장면에선 이렇게 두어봤자 여기를 먹여치기 하면 여기가 지금 유감과 형태로 백돌이 잡혀있는 그런 장면이기 때문에 지금 어쩔 수 없이 이곳을 또 치받으면서 승부수를 던지기 시작하는 최명훈 선수예요. 김은지 선수 이곳 끊어갔고요. 자, 이거 돌려치니까 때려내는데, 와, 이 바둑은 진짜 바둑판 전체가 싸움판이 될 정도로 김은지 선수 확실히 바둑을 전투 바둑으로만 만들어내면 그 누구에게도 지지 않을 그러한 멋진 수읽기를 하는 기사 아니겠습니까? 자, 이 장면에서도 이곳으로 째는 수가 상당히 좋고요. 왜냐면 이곳을 두면 지금 이런 식으로 두어서 이 두 점은 버리겠다 이러한 뜻입니다. 깔끔하게 제압하는 그러한 선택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곳을 하나 찔러두고 최명훈 선수 이곳 끊어가면서 악착같이 지금 중앙 쪽에서 무슨 수를 내려고 하는데 김은지 선수에겐 지금 통하지 않고 있는 그러한 장면이에요. 자, 이곳까지 젖혀갔고요. 자, 이거 젖혀오니까 뻗어둡니다. 자, 그리고 이것을 들여다보니까 연결을 했고요. 자, 지금 이런 식으로 들여다보면서 최명훈 선수 지금 어떻게든 안간힘을 다 쓰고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하나 찔러두고요. 아, 김은지 선수 수순이 너무나도 정확하죠. 지금 이 장면에서 그냥 이렇게 잡으면 김은지 선수 입장에서는 이거 뭐 별거 있느냐 뭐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도 아, 이렇게 두게 되면 김은지 선수가 그렇죠, 이런 식으로 끊어가게 되면 여기가 다 잡히는 그런 형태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호구 치면서 아, 입구자로 붙이면서 최대한 또 버텨오기 시작하는데요. 끈적끈적하게 두어가는 최명훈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이것을 끊어오니까 자, 이거 끊어가고요. 자, 이거 연결하니까 이와 같이 연결하면서 두 점 버리면서 중앙 제압하기 시작하는 김은지 선수인데요. 지금의 형세는 대략적으로 열 집 정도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자, 최명훈 선수 이곳은 선수가 듣고요. 자, 이거 밀고 들어오는데 이곳 받아줍니다. 자, 그리고 이곳까지 눈목자까지 치고 들어오면서 최선의 끝내기를 보여주고 있는 최명훈 선수인데요. 하지만 지금 김은지 선수가 워낙 흐름이 좋은 그런 장면이기 때문에 자, 이곳을 끄는 것도 정확한 수순이에요. 집 차이가 조금씩 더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최명훈 선수는 어떻게든 이 바둑을 뒤집기 위해서 이와 같이 동분서주하고 있기 때문에 끝내기 부분에서는 약간 좀 무리성이 짙은 수들이 나올 수는 있지만 김은지 선수가 그만큼 흔들리지 않고 있어요. 자, 이것도 엄청나게 좋은 수순이죠. 자, 그리고 막아둡니다. 하나 젖혀두고요. 자, 이곳을 연결함으로써, 자, 지금 여기서도 또 김은지 선수가 우변 쪽에서도 약간의 이득을 얻었기 때문에 지금의 형세는 열세 집 반까지 차이가 벌어졌고요. 자, 지금 같은 경우는 그렇죠. 이 우하기와 자상기가 맛보기이기 때문에 이와 같이 하나씩 나눠 갖는 그러한 형태가 됩니다. 자, 이거 지켜두고요. 자, 지금 김은지 선수가 이곳을 붙여갔다라는 건 여기로 이렇게 막으면 이거 단수 쳐서 이거 잡으면 이렇게 넘어가서 이거 우변 다 잡힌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김은지 선수도 결코 지금 최명훈 선수에게 호락호락하게 지지 않겠다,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거 뻗어두고요. 완벽한 끝내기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이거 연결하니까, 자, 이거 붙여가기 시작하는데, 자, 이곳으로 젖혀오니까 지금은 이곳으로 하나 치받아요. 여기를 끊어봤자 이곳을 뻗고 이렇게 두면 이게 단수 치는 순간 여기가 다 잡히기 때문에, 자, 지금은 끊어갈 수도 없죠. 그냥 연결하니까, 자, 이거 끝내기 하고요. 지금 김은지 선수 끝내기 부분에서 전혀 실수가 보이지 않아요. 자, 최명훈 선수가 워낙 끝내기가 좋은 그러한 기사인데 김은지 선수는 오히려 최명훈 선수의 끝내기를 압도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러한 장면 아니겠습니까? 최명훈 선수도 지금 시간 연장책 쓰면서 지금 엄청나게 이 바둑을 따라잡으려고 하고 있는데, 자, 결국에는 지금 이 바둑이 김은지 선수가 승리하는 쪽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집 차이가 조금 벌어져 있는 그런 장면이에요. 지금도 요걸 끊어놓고, 야, 요거 지금 기가 막히게 버림돌 작전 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이거 나중에 놓고 때려야 돼요. 자, 그리고 이와 같이 두어가면서 집 차이가 지금은 한 열네 집 반 정도 차이로 벌어지고 있는 그러한 장면인데요. 자, 서서히 이제 바둑이 끝나갑니다. 최명훈 선수도 이 바둑을 중간에 포기할 생각은 없고 끝까지 두어가는 그러한 전략을 선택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어차피 다음 판 목진석 선수가 마지막 주장으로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김은지 선수는 이 판으로 지지옥션배를 끝내는 게 아니에요. 한 판 더 남았기 때문에, 자, 김은지 선, 최명훈 선수 입장에서는 다음 판 목진석 선수에게 좀 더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지금 최선을 다하기는 했는데, 자, 김은지 선수의 완벽한 이러한 수순으로 지금 최명훈 선수가 김은지 선수에게 무릎을 꿇지 않았습니까? 아, 이 바둑 정말 김은지 선수 대단합니다. 자, 이 바둑은 사실 하변에서 이 전투가 너무나도 지금 멋진 그러한 장면 아니었습니까? 자, 이곳으로 나가고, 자, 지금 이쪽을 젖혔을 때, 자, 이곳 젖혀놓고요. 자, 이곳으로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 자, 그러니까 최명훈 선수가 지금 사실 바둑이 무지하게 좋았거든요. 여기서 패착은 이수예요. 지금 이거 두지 말라는 거예요. 인공지능은 이수도 괜찮고 심지어 이렇게 빈삼각으로 두는 수도 좋다고 <laughs> 이야기할 정도로 지금의 흐름은 너무나도 지금 최명훈 선수가 좋기 때문에 이 자리가 지금 인공지능 블루스팟 자리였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곳을 두는 바람에, 자, 김은지 선수가 이곳을 나와서 이와 같이 지금 전투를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역시 정말 이번 지지옥션배, 아, 충격의 도가니에 빠뜨리는 김은지 선수인데요. 자, 이 장면에서도 이곳을 두어가고, 자, 이곳을 밀어붙일 수밖에 없었던 게 조임당하는 순간 이거 바둑이 조금 만만치 않아지기 때문에, 자, 이거 김은지 선수 젖혀놓고요. 패를 지금 생각하면서 이와 같이 바둑을 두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거 두어갔는데, 자, 이거 빠져두고요. 자, 그리고 이것을 연결하면서 지금의 이 흐름은 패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아주 높은 장면인데, 중요한 건 좌변의 흑이 패감이 많기 때문에, 김은지 선수가 패감이 많기 때문에 지금의 이 흐름은 확실히 김은지 선수가 좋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장면이에요. 지금도 김은지 선수 이거 뛰지 말고 여길 이렇게 젖혀놓고 뭐 이렇게 붙여가는 이러한 전략을 빨리 짰으면 이게 김은지 선수 입장에서는 조금 더 나았다, 이러한 이야기가 들릴 정도로 지금의 흐름 이런 식으로 갔어야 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이곳을 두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자, 김은지 선수가 역시 이 자리에 두어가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지금 만약에 이것을 받으면, 자, 이와 같이 아 이거 딱 붙여간다든지 이어서 여기를 지금 패로 지금 버텨가는 이러한 흐름을 만드는 게 역시 좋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었던 장면인데, 김은지 선수도 여기서 약간 손바람 내죠. 그러자 이곳 하나 찔러 들어오고 약간 고비가 있었습니다, 김은지 선수도. 자, 최명훈 선수가 이곳을 끊어가고, 자, 이곳으로 빠져나갔을 때, 자, 지금 이곳을 끊고 김은지 선수가, 그러니까 이것도 실수인 거예요. 김은지 선수 약간의 실수가 그냥 두텁게 잡아뒀어야 되는데 여기를 같이 신바람 내니까, 자, 이거 끊어두고요. 자, 최명훈 선수도 정말 대단한 게 이 장면에서, 이 어려운 장면에서 이거를 또 만들어내고 있지 않습니까? 자, 지금 이곳을 두어 가니까 여길 또 이렇게 두어 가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한 칸을 띄었는데, 자, 이곳을 끊어간 게 상당히 안타까웠어요. 지금은 일단은 쌍립을 서놓고 흑이 어떻게 둘 것이냐를 물어보고 있는 그런 수순을 갔으면 좋겠는데, 어차피 근데 이곳을 뛰는 순간 약간 최명훈 선수가 어려워졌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자, 이거 끊어오니까 바로 이곳을 딱 두어가지 않습니까? 자, 지금 이쪽을 두어가는 순간에, 자, 이곳을 뻗어 두었고요. 자, 지금 이곳을 붙여가면서 이제 패가 만들어지는데, 이 패는 그렇죠, 좌변의 패감이 워낙 많기 때문에 김은지 선수가 지금 이 흐름을 알고서 이와 같이 지금 바둑을 버팅겨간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곳으로 두면서 서로가 타협이 되는데, 이 순간 김은지 선수가 열 집 반 앞서 나가기 시작했어요. 자, 그리고 이곳을 두어가면서 최명훈 선수도 이제 마지막까지 혼신의 힘을 다하면서 김은지 선수를 흔들어 갔지만, 이러한 부분은 김은지 선수가 워낙 뛰어나지 않습니까? 부분전은 김은지 선수를 감당할 만한 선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자, 이거 찔러 들어오니까 이거 두, 두어 가고요. 자, 이곳을 하나 찔러 두고, 자, 이 장면에서 끊어가면서 이와 같이 처리하면서 깔끔하게 중앙을 또 제압했고요. 막아가면서 지금 최명훈 선수도 이와 같이 두어가면서 지금 여기를 계속 건드려 가고 있었던 그런 장면이지만, 자, 이곳 하나 찔러두고 여기를 끊어가는 수순이 너무나도 완벽했기 때문에, 자, 이와 같이 두어가면서 이 우변에서도 약간 김은지 선수가 이득을 얻었어요. 자, 이거 끊어가고 지금같이 이렇게 끝내게 하는 수순이 너무나도 완벽했고요. 자, 이거 선수 교환해두고, 자, 김, 저길 최명훈 선수가 젖혀 이으니까 이곳 한 칸 뛰니까 맛보기로 이 좌상귀를 뛰어 들어가게 되어서는 점점 이 차이가 줄어들진 않아요. 오히려 차이가 조금씩 조금씩 벌어지고 있었던 그러한 장면이에요. 자, 결국엔 이 바둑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서 지금 현재 집 차이가 열네 집 반 이상 차이가 벌어지고 있는 그러한 장면이기 때문에, 자, 최명훈 선수 입장에서는 아, 이 바둑을 언제 던질까? 지금 던질 기회를 지금 놓친 것도 사실 있거든요. 워낙 지금 최명훈 선수가 초반이 좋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지금 전투가 한번 딱 벌어지는 순간 그때부터 약간 헤매기 시작하면서 그리고 초읽기에 몰리면서 더욱더 곤란한 장면을 만들어내면서 자, 지금 최명훈 선수가 지금 이 바둑을 던지지도 못하고 지금까지 계속 이끌어가고 있는데요. 자, 결국엔 김은지 선수 이 바둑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제는 딱 한 명, 목진석 구단만 남았는데, 아, 이제 목진석 구단하고의 마지막 주장 대결이 정말 흥미진진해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지금 여기서 이제 개가를 들어갔는데요. 열네 집 반 김은지 선수가 승리를 거두면서 이 지지옥션배 이제는 최종구까지 김은지 선수가 이끌고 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김은지 선수, 최명훈 선수하고의 대결이 아주 아주 중요했는데요. 결국엔 이 지지옥션배 충격의 도가니로 빠뜨려버리는 김은지 선수 아니었습니까? 자, 이번 지지옥션배 김은지 대 최명훈, 김은지 선수가 최명훈 선수를 꺾었다는 소식을 전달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